뭐, 예.
근데 선생님, 이게 뭐예요?
어?
아, 지금 얼마 전에 생긴 출렁다리예요. 여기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다리예요. 사백이 미터 정도 돼요.
아니, 잠깐만.
예.
어메.
출렁다리요?
예.
에이, 저 큰 다리가 어떻게 출렁거려요?
예. 아, 이거 출렁거려요. 출렁거려요.
진짜 이렇게?
예.
진짜요?
예. 막 옆으로도 움직이고 막 출렁거리고 막 그래요.
어?
예.
아, 그럼 낚시하러 가면 저거 다리 건너가면 안 돼요?
건너가요. 건너가요. 지금 건너가죠?
엄청 길네.
어, 흔들리고 봐. 흔들려.
오, 오, 어, 엄청 길어요, 이거.
시작된다, 시작. 오, 오, 흔들려, 흔들려.
흔들어, 흔들어.
그네.
아, 아, 많이 흐른다.
너무 많이, 오, 이거 안
아,
야, 지진 난 것 같아, 진짜.
돼요. 어, 속에가 너무 얼렁거려요.
울렁, 울렁거려? 지금 우리 오십 미터밖에 안 왔어.
아, 진짜요?
삼백칠십 미터 더 가야 돼.
오빠 업어줘요.
안 돼. 나 지금 이제 둘째 태어났는데 업었다가 집에 쫓겨나. 아니, 아니, 글라디스는 지금 이걸 꼭 잡았어, 지금.
어.
안 놓치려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아니, 괜찮아요?
안녕하세요.
안 흔들, 안 울렁거려? 재밌어요?
뭐 울렁거려 울렁거리고는.
어이구, 어머니도. 어이구, 어머니. 어머니, 괜찮으세요?
예, 괜찮아요.
아, 와보니까 어때요, 어머니?
사람들도 좋고 다리도 멋있고 아유, 아이고, 나도 예쁘고.
아, 물도. 물. 아, 어머니 예쁘지? <laughs> 딱 잘 어울리네. 와, 여기 좀 서, 글라디스.
어, 그치?
멀미 좀 덜하게.
아, 아,
예.
와, 이쪽에 서시죠.
예.
살았다, 살았어, 살았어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고 계세요? 거의 지금 다리가 꽉 찼어요.
경관 좋지, 물막지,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아니, 보니까 전부 다 다리 구경하러 왔는데 우리만 낚시하러 온 거야, <laughs> 지금.
네.
딴 분들은 전부 다리 구경하러 온 거야.
우리 낚시하러 왔어.
아니, 물고기만, 물반 고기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온 거예요.
우리가 낚시하러 왔는데. 자, 떠나자.
자, 떠나자, 붕어 잡으러.
붕어 잡으러. 자, 갑시다.
출발!
출발! 야, 고기들 뛴다, 뛰어. 고래, 고래, 고래.
저 봐봐, 저기 좀.
와!
신난다. 오, 시원해.
신나다, 시원하!
와, 저기랑 여기랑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.
그쵸, 그쵸.
보시기에.
오!
아.
와, 다 왔어요.
다리요. 야, 시선이 좋다.
네.
대우야, 물어라.
오우, 앞치기 잘하시네.
오.
아, 좋은 자, 진짜 좋은 자리 들었어. 아, 좋아. 깊이 좋아.
낚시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.
왜?
나는 너무 심심해.
심심해?
내 스타일 아니에요, 지금.
가나에서는 이런 낚시 안 해?
안 해요. 그냥 그물만 던져. 붕어야, 어디냐? 빨리 와. 오, 오빠!
어?
잡은 것 같아, 봐봐. 뚝뚝 뛰는 거 봐봐.
어, 뭐야, 뭐야, 뭐야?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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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어, 어디 있어요?
야, 뭐야?
오!
어, 와, 여기 있어!
뭐야, 올라왔다니.
오!
아니, 저, 야, 뭐야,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야, 이거?
와, 야, 고마워. 오빠, 내가 먼저 잡았죠? 잘해야 돼요, 오빠.
얼마나 되나 한번 재보자. 이거 뼘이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이십 한 육 정도?
이십사.
육, 칠 정도. 따봉, 따봉.
어, 그쵸?
자, 입질 한번 오자.
나오라, 또 나오라.
어, 야, 야, 이거 온다, 온다.
잡았다! 잡았다!
오, 잡았어!
아, 잡았다!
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?
어, 크다.
우와!
엄청 커, 엄청 커.
엄청 크네! 우와! 우와!
야, 이거, 이거, 패스, 패스.
오, 이거 다른 거야, 오빠. 다른, 다른 거.
와,
야! 이거 봐, 이거, 이거, 이거.
우와!
에? 이거 아닌데요?
어, 붕어 아닌 것 같아요.
패스, 패스.
베스.
오!
아, 뭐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아, 힘이 엄청 좋다.
엄청 크네.
진짜 커, 진짜.
야, 뭐야, 이거.
어휴, 야, 힘 봐라. 못 나가, 못 나가.
들어가서 다시 물어.
우리 딱 충, 충분하게 잡았어요. 그죠?